그들은 지구에서 자원을 얻고자 이곳에 왔으며 인간의 사고에 영향력을 행사하려 하고 있다. 그들의 계획 중 일부는 가장 총명하고 가장 자유롭게 생각하는 사람들, 접근 방식에서 전통적이거나 관습적인 것에 가장 얽매이지 않은 사람들을 데려가 그들을 회유하는 것이다. 오늘날 세상에는 그 근원이 신에게서 나오지 않은 영적 가르침이 있다. 그것은 큰 공동체 개입의 산물이다. 그것은 사람들이 무엇보다도 행복과 위안을 찾도록 동기를 부여하여 삶에서 후퇴하고 자신에게서 후퇴하는 과정으로 들어가게 한다. 이러한 가르침은 깨달음, 무한한 행복, 평온, 끊임없는 기쁨을 약속하지만 실제로는 영향받는 사람들의 깊은 성향을 무력화하여 그들이 볼 수 없고 알 수 없고 앎에 따라 행동할 수 없는 위치로 밀어넣는다. 그들은 다른 것을 보거나 알 수 없을 정도로 욕망이나 선호, 희망에 빠져 있다. 세상이 해결책을 요구하고 긍정적인 참여를 요구하고 공헌을 요구하는 등 점점 더 많은 것이 요구될 때 이런 것들을 제공할 수 있는 위치에 있는 많은 사람이 회유되고 무력해지고 있다는 것은 놀라운 일이다. 장담하건대 이것은 창조주의 뜻이 아니다. 이것은 길이 아니다. 창조주와 불가시 존재들이 초점을 맞추는 것은 사람들을 강하고 책임감 있고 능력 있게 하는 것이지 사람들이 바라고 기대하는 것처럼 그들에게 모든 것을 제공하는 영적 복지 같은 것을 만들어주는 것이 아니다. 장담하건대 인류와 교류하는 큰 공동체 세력들은 인류의 이러한 성향을 충분히 활용하여 그들에게 이익이 되도록 이용할 것이다. 큰 공동체 세력들은 이 개인들을 관찰할 것이며 이들의 깊은 성향을 무력화할 것이다. 또한 이들의 순진함을 이용할 것이고 이들의 좋은 의도를 다른 방향으로 돌릴 것이다. 당신이 정신환경을 이해하고 그 기술을 얻으면 당신은 이것이 방문자들에게 어떤 기회를 만들어주고 방문자들이 정신환경을 이용하기가 상대적으로 얼마나 쉬운지 알 것이다. 만약 영적 가르침이 당신의 권한을 강조하지 않고 당신 내면에 있는 앎의 회복을 강조하지 않으며 당신이 대응하고 행동하고 공헌하고 배우고 베풀도록 당신을 세상으로 불러들이지 않으면 그런 영적 가르침은 어떤 것도 믿지 말라. 이런 것을 해야 할 책임을 빼앗고 당신 안에서 진실하고 실용적인 지혜를 기르게 하지 않는 영적 가르침에는 어떤 것에도 반응하지 말라. 만약 당신이 삶을 직시하고 삶에 참여하는 것을 선택할 용기 있는 사람, 암길에서 강해지기를 선택하고 지혜를 개발하기를 선택할 용기 있는 사람 중 한 사람이 되려면 당신은 스스로 분별해야 한다.